이런 까비. 자, 팔천 칠천 삼백팔십. 오, 많이 갔네. 오, 난 역시 먼저. 약간 거긴 뭐야? 왜 점점 어려워지는 거야? 아, 어려워지는 게 당연하지. 짠! 짠! 아이고, 누나 어디 갔어? 다 착지 완료. 착륙, 착지네, 착륙 완료. 떨어진다! 아이고, 안 돼! 으씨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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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, 씨. 빨리 가. 이게, 이거 빨리 가는 게 아니라, 넌 이거 맞춰, 이런 거. 이거 점수 보이잖아요. 그, 뭐, 위에, 위에, 아, 위에. 위에 여기 보이잖아요. 이렇게 숫자. 지금, 지금 팔십, 말, 백이 되는 거, 아까 백 되는 게, 이게 초예요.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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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! 이게 백인 게, 빨리 가면 늘려지는 게 아니라, 초. 초를 몇 초 가는지 질, 질려가는 건데, 그건 저거 몇 초 갈지. 아까는 팔천 초. 팔천 몇 초였죠? 아! 쭈! 어이, 날라갔다. 또 날라가네. 아이고! 구름이 착지! 쭈! 안 돼! 쭈! 손 꼈어! 손 꼈어! 손 꼈어! 안 돼! 손 꼈어! 아! 손 꼈어. 어, 손 낄 뻔했네. 안 돼! 안 돼! 오, 나이스 샷! 응, 응, 응. 그래, 계속 가. 이대로 착지 완료. 착지 완료. 자, 착지 완료! 어, 가면의 눈썹. 가면의 눈썹이라 부르죠, 그냥. 이름이 저가 지어낸 가면. 부족해! 안 따가! 이런. 이때는, 자, 자, 손이 안 닿! 손이 안 닿잖아! 갈매기 눈썹은 손이 잘 안 닿네. 음, 거미줄에 손이 잘 안 닿. 손이라 그래줘, 그냥. 손, 거미줄이만 손이라, 손이라 그러는데 왜 이렇게 써, 너? 아! 안 돼! 어, 살았어! 살았어! 아, 맞아, 맞아! 맞아! 이래야지, 이래야지. 저, 어, 살았어. 살아야 돼. 나 살, 난 내 목적은 사는 거야. 사, 살아! 살아야 돼! 살아! 살아야 돼! 살아! 아, 그래 많이 갔어. 이거지, 이거. 이거야! 아니, 렉 걸리네. 렉 걸리는데. 좋아요. 내가 그러면 렉 건 거야. 아, 잠깐만, 너 어디가! 어우씨. 내가 눌러, 내가 눌렀는데, 내가. 졸라맨 파워! 쫄쫄이 쫄!
야, 임마, 올라가! 어이씨. 이거, 올라가, 구름 올라가, 구름 위로 올라가! 안 돼! 참, 구름 위로 올라가야 돼. 어떻게든. 자, 이렇게 하고, 올라가! 또, 아이고. 아, 올라가는데 머리를 박아오면 어떡해? 머리를, 머리를 박아, 야, 야, 안 돼! 안 돼! 또 올라갔어. 빨리 가, 최대한 빨리 가. 쫙! 오, 거미줄 파워! 오씨, 짱 빨리 갔어, 아까. 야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야, 뒤로 가, 뒤로 가. 아, 야! 야! 내 기록이 간다!